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처가와의 단절 의지를 밝혔습니다. 부창부수 아내인 배우 이다인도 친정과의 절연을 선언했습니다. 이승기는 29일 소속사를 통해 장인이 최근 주가 조작 유사 위법 행위로 다시 기소되는 일이 발생했다면서 우리 부부는 고민 끝에 처가와의 관계를 단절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승기는 그동안 장인 어른에게 지속적으로 제기됐던 위법 사항에 대해 파기환송심에서 벌금형이 선고된 바 있으나 최근 유사한 위법 행위로 인해 다시 수사기관에 기소되는 상황에 이르게 됐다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장인어른과 관련된 사안을 충분히 검토하지 않고 경솔하게 발언했던 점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다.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합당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내 섣부른 판단으로 고통받으셨을 피해자분들의 심정을 통감하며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앞으로는 더욱 올바른 가치관을 갖추고 건강한 사회를 위해 책임을 다하는 자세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승기의 장인이자 이다인의 부친인 이모 씨는 지난 2014년 11월부터 2016년 2월까지 한 코스닥 상장사를 운영하며 인위적으로 주가를 부풀린 뒤 유상증자로 받은 주식을 매각, 약 23억 7천만 원의 차익을 챙긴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 씨는 2018년 1심에서 징역 4년에 벌금 25억 원을 선고받았으나 이듬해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6월 대법원은 무죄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법에 되돌려 보냈고 최근 위법 행위로 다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일부 공시 내용이 투자자에게 손해를 줄 수 있는 부정행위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